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디서 오신 누구십니까?
저는 서울에 살고 있는 프리랜서입니다.
네, 우리 청년인 것 같은데.
삼십 대입니다.
아, 굉장히. 아니, 밤샜어요, 혹시 여기서? 왔는데.
네, 그래도 저는 하루인데 이분은 금요일부터, 옆에 분은 금요일부터 계속 지금까지 쭉 새고 계셔가지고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아, 근데 어떤 마음으로 밤을 새셨을까요?
어, 저희가 이렇게 좀 분노하고 있다는 거를 이제 많은 뭐 윤석열 씨도 그렇고 그분을 지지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많이들 알았으면 좋겠어서 다 같이 연대해서 밤을 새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프리랜서시면 사실 주말에 더 바쁘실 수도 있는데.
아, 지금 휴직 중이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사실 최상목 대행이 빨리 좀 이렇게 제대로 된 체포 명령을 좀 내려줘야 될 텐데 안 하고 있거든요. 좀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어, 본인의 일을 제대로 다 하지 않을 거면 그 역할을 맡지 않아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빨리 결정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금요일부터 계셨어요?
아, 네, 금요일부터 있었어요. 너무 빨리 집에 가고 싶은데 언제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그 도대체 어, 댁은 어디세요?
저는 청주요.
청주?
네.
그럼 이것 때문에 청주에서 올라오신 거예요?
네.
세상에. 혼자 오셨어요?
네, 혼자 왔어요.
어, 어떤 마음으로 청주에서부터 오셨는지 일단 마음부터 좀 여쭙고 싶어요.
어, 원래 감기가 있었어가지고 이번 주에 안 오려고 했는데 민주노총에서 아, 해가 지면 이공삼공 그 응원봉을 든 동지들이 올 거라고 가, 해가지고 아, 안 되겠다, 가야겠다 해가지고 바로 기차표 예매해가지고 올라왔어요.
네.
이번에 내란 사태 이후로 뭔가 집회가 있을 때마다 아, 그냥 다른 생각 없이 그냥 가야겠다. 그냥 그 생각 하나로 계속 집회 나오는 것 같아요. 아, 저희가 무조건 이길 거라고 생각하고요. 저희가 질 거란 생각도 한, 한 번도 해본 적 없습니다.
네, 우리 정치권에 또 저기 안에서 지금도 뭐 드링킹 하고 있을지도 모를 그분께 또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다면요?
부디 편안하게 자지 마시고 뭐, 무엇을 하든 무슨 생각을 하든 항상 불편하고 힘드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아침에 눈 뜨니까 안 갈 수가 없어가지고 나오게 됐어요.
이걸 들고 나오신 것도 사실 되게 의미가 있다. 저도 나중에 알았는데
네, 맞아요. 아, 사실 이제 뭔가 아이돌 응원하러 가거나 좋아하는 아이돌 보러 갈 때 꼭 들고 나오는 건데 뭔가 제가 살고 싶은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제가 가장 사랑하는 것들을 상징하는 걸 들고 나오는 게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서 들고 나오게 되었어요.
뭔가 뭉클합니다. 자, 우리, 우리 청년이 살고 싶은 나라 어떤 나라일까요?
일단 윤석열이 꼭 구속이 돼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저는 꼭 차금법이 제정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차별금지법. 그리고 또 청년으로서 우리 사실 청년들한테 나라가 참 해준 게 없다 이런 생각도 많이 저는 요즘 더 많이 하게 되는데 또 이렇게 바라시는 게 있다면요?
음, 또 바라는 거는 정말 많은 것들이 있지만 일단 저는 이번에 내란 사태 일어난 이후로 전장연이랑 뭐 전여농이랑 전농이랑 이렇게 후원도 많이 했어요.
네.
뭔가 제가 출퇴근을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아침에 가서 직접 연대를 해드릴 수는 없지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바래서 그냥 저는 사회의 모든 소수자들이 차별받지 않고 일상을 살아갈 수 있는 나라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좋아해서 데리고 나왔습니다.
아, 좋아하는 애들 데리고 나온 거야. 너도 투쟁해라.
네, 그리고 어, 뭔가 이 시위가 평화 시위라는 거를 좀 알리고 싶어서 인형을 들고 나오는 것도 있어요.
네, 우리 인형을 통해서 한마디 해주시죠. <laughs>
외계인도 차별받지 않는 세상 원해요.
아, 네, 외계인도 차별받지 않은 세상, 네, 꼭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윤석열
탄핵,
탄핵, 탄핵.
네, 네, 어디서 오신 누구세요?
저요, 진접에서 온 이명이라고 합니다.
진접이요?
네.
아이고, 꽤 걸려서 오셨겠어요.
네.
언제부터 여기 계셨어요?
나 오늘 아까 열한 시 좀 넘어서 왔어요.
네, 이게 지금 이렇게 젊은 우리 친구들 보면서 그래도 예, 그
그러니까 내가 그래서 문자도 날리고 어저께 너무 고맙다고 젊은 친구들한테 뭐 해줄, 해줄 수는 없고 그래도 이렇게 참여하고 제가 여의도도 가고 뭐 시청에도 나가고 처음부터 촛불 행동서부터 좀 갔거든요, 여러 번. 아, 이렇게 길게 될 줄은 몰랐어요.
이제 여기 계신 분들을 반국가 세력으로 몰고 있잖아요. 그럼 저는 이렇게, 이렇게 훌륭한 국민을 반국가 세력으로 모은 그 사람은 뭔가 싶습니다.
미쳤어. 난, 나는 철저한 민주시민이었거든요.
네,
내가 칠십 평생 거의 이 년 있으면 칠십인데 그저 그 나는 민주시민으로서 여태까지 살았거든요.
법 없이도 살 분들이죠.
그러죠, 그러죠. 절대로 무슨 중국 동포가 아니냐고 내가 이거 다 봤어요, 댓글. 너무해. 그 사람들이 댓글 부대가 동원돼가지고 하는 것 같아요.
최상목 권한대행 또, 어, 국민들을 배신하는 행보를 좀 보이는 거, 보이고 있는데요. 한마디 해주시죠.
맞아요.
네.
나 그 사람 정말 그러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아니, 뻔한 상황을 어떻게 이렇게, 근데 같이 내란을 준비했으니까 어쩔 수 없었겠죠. 그런 것 같아요.
네.
자기가 행보를 보인 거에서 우리가 판단할 수 있잖아요. 근데 두 명만? 뭐야, 탄핵? 누구야, 김건희랑 쌍 특검. 그거 반대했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정말 용서할 수가 없을 것 같아.
제가 국회에서 만났었는데, 네, 매번 이거 들고 나오시는군요.
네. 네. 그쵸.
오늘은 몇 시에 나오셨어요?
<laughs> 오늘 아까 여덟 시에 나와 가지고 그 기자회견 하는 것까지 보다가 쪼끔 있다가 나왔어요.
네. 아, 지금 돌아가는 상황들을 보면서 많이 답답하기도 하실 것 같은데요.
답답하죠. 계속 나와야 되고.
네. 지금 뭐 최상목 권한대행 빨리 체포하라고 본인이 명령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하지 않고 있어요.
네.
네.
왜 그런지는 잘 모르겠고요. 저도 지금 이제 뉴스를 계속 봐야 되는데 저도 이제 일을 하다 보니까 계속 보지는 못하고 있거든요. 어제도 퇴근하고 바로 밤새 하신다 그래서 달려왔다가 새벽 네 시에 집에 가고 지금 일어나자마자 다시 온 거예요.
아, 국민이 대한민국 국민하기 너무 힘드네요.
그러게요. 이게 인원이 빠지면 자꾸 그 위협이 들어온다 그래 가지고
그렇죠. 인원이 빠지면 저기 태극기 부대가 또 자기들이 이겼다고 생각할 거고.
예예. 그래서 자꾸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laughs>